일 점 평판 측량에서 발생하는 오차 중 도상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오차는 삼. 표정 오차. 이 점 측량 기준점을 구분할 때 지적 기준점에 해당하지 않는 기준점은 일. 위성 기준점. 삼 점 지적 측량의 구분으로 옳은 것은 삼. 기초 측량, 세부 측량. 오 점 상한과 종횡선차의 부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삼상안에서는 는이다. 육 점 축척이 일 오백인 도면 일 매의 면적이 천이라면 도면의 축척을 일 천으로 하였을 때 도면 일 매의 면적은 얼마인가? 삼. 사천이. 칠 점 그림과 방위각이 다음과 같을 때 에이비씨는 이 팔십일 오천칠백십. 팔 점 축척 일 육백 지역에서 지적도근 측량 계산 시각 측선의 수평거리의 총합계가 이천이백십 점 오이일 때 이등도선일 경우 연결오차의 허용한계는 이 약점 사이. 구 점 지적 기준점 측량의 작업 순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사. 선점 조표 관측 계산. 십 점 다음 중 지적 측량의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일반 측량 십일 점 등록 전환을 하는 경우 임야대장의 면적과 등록 전환될 면적의 오차 허용 범위에 대한 계산식은 사 에이 점 영이육이 엠 에프 십이 점 지적도근점 측량에서 지적도근점의 구성 형태가 아닌 것은 사. 개방도선 십삼 점 광파기 측량 방법에 따라 다각망 도선법으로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을 할 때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. 일 도선의 점의 수는 기지점과 교점을 포함하여 다섯 점 이하로 할 것. 십사 점 그림과 같은 지적도근점 측량 결합도선에서 관측값의 오차는 얼마인가? 이 영 삼천구백사십. 십오 점 두 점 간의 거리가 백이고 경사도가 육십일 때의 수평거리는 삼백오십. 십육 점 지적 측량 성과와 검사 성과의 연결교차가 일정 허용 범위 이내일 때에는 그 지적 측량 성과에 관하여 다른 입증을 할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측량 성과로 결정하여야 한다. 다음 중 허용 범위에 대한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. 지적 삼각보조점 이오. 십칠 점 지적 복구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지적 공부 멸실 지역의 측량. 십팔 점 세부 측량의 기준 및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평판 측량 방법에 있어서 도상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는 지상거리의 축척별 허용 범위는 엠 이십 밀리미터로 한다. 십구 점 다음 중 지오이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. 지정된 점에서 중력 방향의 직각을 이룬다. 이십 점 평면 직각 종횡선의 종축의 북방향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측정한 각으로 지적 측량에서 주로 사용하는 방위각은 이. 도북방위각. 이십일 점 초점거리 백오십, 경사각이 삼십일 대 주점으로부터 등각점까지의 길이는 이십이 점 등고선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높이가 다른 등고선은 서로 교차하거나 합쳐지지 않는다. 이십삼 점 수준 측량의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후시 측량해 나가는 방향을 기준으로 기계의 후방을 시준한 각.
이십사 점 다음 중 완화곡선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삼. 이 차 포물선. 이십오 점 중간점이 많은 종단 수준 측량에 적합한 야장기입 방법은 이. 기고식. 이십육 점 위성 측량으로 지적 삼각점을 설치하고자 할 때 가장 적합한 측량 방법은 삼. 정지상 대측량. 이십칠 점 직접 수준 측량 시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. 표척을 세우고 나서는 표척을 움직여서는 안 된다. 이십팔 점 항공사진 측량용 사진기 중 피사각이 구십 정도로 일반도와 및 판도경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이. 광각사진기. 이십구 점 그림과 같은 에이비씨에서로 에이비씨 일 삼으로 분할하려고 할 때 의 거리는 사십사 점 이영 삼십 점 노선의 결정에 고려하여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가능한 곡선으로 할 것. 삼십일 점 노선 측량의 일반적 작업 순서로 옳은 것은 일. 삼십이 점 사진 측량에서 표정 중 촬영 당시의 광속의 기하 상태를 재현하는 작업으로 기준점 위치, 렌즈의 왜곡, 사진기의 초점거리와 사진의 주점을 결정하는 작업은 이. 내부 표정. 삼십삼 점 경사진 터널 내에서 두 점 간의 표고차를 구하기 위하여 측량한 결과 아래와 같은 결과를 얻었다. 에이비의 고저차 크기는 이십육 점 이삼. 삼십사 점 다음 중 항공사진의 판독만으로 구별하기 가장 어려운 것은 이. 밀밭과 보리밭. 삼십오 점 자침 편차가 동편 삼 이십인 터널 내에서 어느 측선의 방위 에스 이십사 삼십 더블유를 관측했을 경우 이 측선의 진북방위각은 사 이백칠 오천삼십육 점 등고선도로서 알 수 없는 것은 삼. 연직선 편차. 삼십칠 점 사진 측량의 특수세점이 아닌 것은 삼. 수평점. 삼십팔 점 노선 연장 이를 결합도선으로 측량할 때 폐협비를 일 십만으로 제한하려면 폐합오차의 허용한계는 얼마로 해야 하는가? 사 이 점 영 삼십구 점 비고 오십 의 구릉지에서 초점거리 이백십의 사진기로 촬영한 사진의 크기가 이십삼, 이십삼이고 축척이 일 이만 오천이었다. 이 사진의 비고에 의한 최대 변이량은 일 일 점 오. 사십 점 지엔에스에스 관측 시 주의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사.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으므로 너무 춥거나 더우면 관측을 중단한다. 사십일 점 토지의 고유 번호는 총 몇 자리로 구성하는가? 사십구 자리. 사십이 점 토지정보 체계와 지리정보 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토지정보 체계의 기본도는 지형도이다. 사십삼 점 지적전산정보 시스템에서 사용자 권한 등록 파일에 등록하는 사용자 번호 및 비밀번호에 관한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사용자의 비밀번호는 변경할 수 없다. 사십사 점 다음 중 중첩 분석의 일반적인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. 점과 선의 중첩.
사십오 점 지피에스 측량의 장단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기후에 좌우되지 않으나 야간 측량은 불가능하다. 사십육 점 다음 중 점, 선, 면으로 표현된 객체들 간의 공간관계를 설정하여 각 객체들 간의 인접성, 연결성, 포함성 등에 관한 정보를 파악하기 쉬우며 다양한 공간 분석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자료 구조는 삼 위상구조. 사십칠 점 파일 처리 방식과 비교하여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구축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사 자료의 중복을 방지하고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. 사십팔 점 다음 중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의 약자로 옳은 것은 삼 케이엘아이에스. 사십구 점 다음 중 토지기록 전산화 작업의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사 중앙 통제형 행정전산화의 촉진. 오십 점 다음 중 토지 소유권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고자 하는 경우 식별자로 사용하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삼 주민등록번호. 오십일 점 벡터 데이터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점 선면의 형태를 이용한 지리적 객체는 사 차원의 지도 형태이다. 오십이 점 효율적으로 공간 데이터를 분석, 처리하기 위한 고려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하드웨어 설치 장소. 오십삼 점 디비엠에스의 기능 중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여러 사용자들이 요구하는 대로 데이터를 기술해 줄 수 있도록 데이터를 조직하는 기능은 무엇인가? 이 정의 기능. 오십사 점 검색 방법 중 찾고자 하는 레코드 키가 있음직한 위치를 추정하여 검색하는 방법은 일 보간 검색. 오십오 점 다음 중 연속도면의 제작 편집에 있어 도각성 불일치의 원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통일된 원점의 사용. 오십육 점 토지정보체계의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기준점. 오십칠 점 래스터 데이터와 벡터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벡터 데이터의 자료 입력에는 스캐너가 주로 이용된다. 오십팔 점 다음 중 공개된 상업용 소프트웨어와 자료 구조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삼 아이에프에스. 오십구 점 지저도와 시군 구 대장 정보를 기반으로 하는 지적행정 시스템의 연계를 통해 각종 지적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정보 시스템은 일 필지중심 토지정보 시스템. 육십 점 지아이에스의 필요성과 관계가 없는 것은 사 행정환경 변화에 수동적 대응을 하기 위하여. 육십일 점 다음 중 지적과 등기를 비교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지적과 등기는 국정주의와 직권등록주의를 채택한다. 육십이 점 다음 중 다목적 지적제도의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행정조직도. 육십삼 점 우리나라 지적제도의 기원으로 균형 있는 촌락의 설치와 토지분급 및 수확량의 파악을 위해 실시한 고조선 시대의 지적제도로 옳은 것은 일 정전제. 육십사 점 토지조사사업 당시 지역선의 대상이 아닌 것은 이 소유자가 다른 토지 간에 사정된 경계선. 육십오 점 토지조사령이 제정된 시기는 삼 천구백십이 년.
육십육 점 정약용이 목민심서를 통해 주장한 양장개정론의 내용이 아닌 것은 일. 망척제의 시행. 육십칠 점 토지의 표시사항 중 면적을 결정하기 위하여 먼저 결정되어야 할 사항은 사. 경계. 육십팔 점 내도접병이 지적을 담당하고 산업박사가 측량을 전담하여 관리하도록 했던 시대는 일. 백제시대. 육십구 점 지적에 관련된 행정조직으로 중앙에 주부라는 직책을 두어 정부에 관한 사항을 관장하게 하고 토지 측량 단위로 경호법을 사용한 국가는 삼. 고구려. 칠십 점 다음 중 토렌스 시스템이 창안된 국가는 사. 오스트레일리아. 칠십일 점 토지조사 사업 당시 지적공부에 등록되었던 지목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. 염전. 칠십이 점 다음의 토지 표시사항 중 지목의 역할과 가장 관계가 적은 것은 일. 토지 형질 변경의 규제. 칠십삼 점 통일신라시대 촌락 단위의 토지 관리를 위한 장부로 조세의 징수와 부역징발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문서는 이. 장정문서. 칠십사 점 다음 중 토지조사 사업 당시 일반적으로 직원을 부여하지 않았던 지목에 해당하는 것은 이. 성첩. 칠십오 점 우리나라 임야조사사업 당시의 재결기관은 사. 임야심사위원회. 칠십육 점 지목의 설정에서 우리나라가 채택하지 않는 원칙은 이. 복식지목주의. 칠십칠 점 다음 중 근대적 지적제도의 효시가 되는 나라는 사. 프랑스. 칠십팔 점 토지조사 사업에서 일필지 조사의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. 미개간지의 조사. 칠십구 점 다음 중 일자오결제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삼. 천자문의 일자는 기경전의 경우만 오결이 되면 부여하고 폐경전에는 부여하지 않는다. 팔십 점 다목적 지적의 구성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. 지형도. 팔십일 점 도시개발사업 등으로 인한 토지의 이동은 언제를 기준으로 그 토지의 이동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가? 일. 토지의 형질 변경 등의 공사가 준공된 때. 팔십이 점 다음 중 지목을 도로로 볼 수 없는 것은 사. 아파트, 공장 등 단일 용도의 일정한 단지 안에 설치된 통로. 팔십삼 점 우리나라의 지목은 총 몇 개의 종류로 구분하여 정하는가? 삼. 이십팔 개. 팔십사 점 지적 측량 수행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보증보험에 가입하여야 하는 보증금액 기준이 모두 옳은 것은 이. 지적 측량업자 일억 원 이상, 한국국토정보공사 이십억 원 이상. 팔십오 점 지목을 지적도면에 등록하는 때 표기하는 지목 부호가 옳지 않은 것은 사. 주요 소용지 육팔십육 점 다음 중 토지 소유자를 대신하여 토지의 이동 신청을 할 수 없는 자는 일. 행정자치부 차관. 팔십칠 점 중앙지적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과 부위원장 한 명을 포함하여 몇 명으로 구성하는가? 이. 다섯 명 이상 열 명 이하. 팔십팔 점 지적소관청은 복구자료의 조사 또는 복구 측량 등이 완료되어 지적공부를 복구하려는 경우 복구하려는 토지의 표시 등을 시 군구 게시판 및 인터넷 홈페이지에 며칠 이상 게시하여야 하는가? 사십오 일.
팔십구 점 행정구역의 변경, 도시개발사업의 시행, 지번 변경, 축척 변경, 지번 정정 등의 사유로 지번의 결번이 생긴 때에 지적소관청이 결번 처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 지체 없이 그 사유를 결번대장에 적어 영구히 보존한다. 구십 점 축척 변경 시행에 따른 청산금의 납부 및 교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납부 고지를 받은 자는 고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청산금을 축척변경위원회에 납부해야 한다. 구십일 점 다음 중 지적도의 등록사항이 아닌 것은 일 주요 지형 표시. 구십이 점 경계점적표 등록부의 등록사항이 아닌 것은 일 경계. 구십삼 점 신규 등록하는 토지의 소유자에 관한 사항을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 지적소관청의 조사에 의하여 등록. 구십사 점 다음 중 토지의 합병을 신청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합병하려는 토지의 등급이 서로 다른 경우. 구십오 점 토지 소유자가 지목 변경을 신청하고자 하는 때에 지목 변경 사유가 기재된 신청서에 첨부해야 할 서류가 아닌 것은 삼 토지의 형질 변경 등의 개발행위 허가를 증명하는 서류의 사본. 구십육 점 지상경계를 새로이 결정하고자 하는 경우 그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공유수면 매립지의 토지 중 제방 등을 토지에 편입하여 등록하는 겨울에는 안쪽 어깨 부분. 구십칠 점 다음 중 일필지를 정함에 있어 주된 용도의 토지에 편입하여 일필지로 할 수 없는 종된 용도의 토지의 지, 목은 일 대. 구십팔 점 다음 축척변경위원회의 설명 중 안에 적합한 것은 일 다섯 명 이상 열 명 이하. 구십구 점 다음 중 지적공부의 복구자료가 될 수 없는 것은 일 지적편집도. 백 점 지적서고의 설치 및 관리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전기시설을 설치하는 때에는 이중퓨즈를 설치한다.